손가락으로 달을 <clears throat> 가리키는데 사람들이 가리키는 달은 보지 않고 손가락만 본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불교 어떤 경에 나오는 표현이긴 합니다만은, 마찬가지로 성경에 나오는 어떤 사람의 행위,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이 가리키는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리키는 바는 생각하지 않고 그 행위 자체, 기적 자체만 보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요한복음에 가장 먼저 예수님의 기적으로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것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기적을 보면서 아, 예수님은 결혼을 귀하게 보시는구나, 신랑 신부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구나, 이렇게 말하고 하죠. 그런데 물론 예수님은 그 결혼을 귀하게 보시고 또 신랑 신부에게 복을 주시는 분인 것은 사실이지만, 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정말 보여주시려고 하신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하나님의 구원을 잔치로 비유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심으로 예수님이 가져다 주시는 구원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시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이 기적, 기적을 단순히 기적이라고 말하지 않고 표적이라고 합니다. 무엇을 원래 이제 어떤 의미를 가리키는 이제 사인판과 같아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몸에 포도 그 기름을 부은 이 여인의 행위도 행위 자체만 보아서는 안 된다. 행위 자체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행위가 가리키는 바가 있다. 그걸 봐야 된다. 그래서 이 여인의 행위를 표적적 행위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귀한 여인의 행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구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이 여성의 표적적 행위가 너무 귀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 여인의 이 행위는 마치 샌드위치처럼 중간에 끼어 있습니다. 어느 사이에 끼어 있는가 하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을 배신하고 팔려는 가룟 유다의 그 행위 그 사이에 지금 끼어 있는데요. 먼저 일 절을 한번 보십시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지금 이때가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출애굽을 기념하는 유대인의 명절이죠. 예수님은 새로운 출애굽을 위해서 오신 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예수님을 출애굽 명, 기념하는 유월 명절에, 유월절 명절에 죽이려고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음모를 꾸몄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뭐 이름이 종교 지도자들이지요. 하나님의 뜻은 별로 관심이 없고 자기들의 기득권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그것에 방해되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십 절을 보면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갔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긴 따랐지만 전혀 예수님을 구주로 믿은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이런 종교 지도자들의 적대감과 가룟 유다의 배신 속에 이 여인의 행동이 더 아름답게 부각이 됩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이 여인이 어떻게 했는지. 값진 향유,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 이렇게 했습니다. 여인은 요한복음을 보면 이름이 마리아입니다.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는 누가 마가복음과 똑같이 향유를 머리에 부었다고 되어 있는데 요한복음에는 발에 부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리아가 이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도 붓고 발에도 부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향유는 값어치가 뭐 삼백 데나리온 정도 된다라고 이제 짐작이 되는데요. 그 당시 노동자 일 년 품삯에 해당되는 가치였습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뭐 적어도 한 삼천만 원 전후의 가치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예수님의 머리와 발에다가 이제 몽땅 다 부은 겁니다. 뭐 어느 여자든지 다 머리를 귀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유대인 여성들은 특별히 머리털을 귀하게 생각하는데 이 머리털로 유대인들이 더럽게 생각하고 있는 발을 뭐 그것이 예수님의 발이라 할지라도 일반 사람들이 볼 때는 그냥 사람의 발이잖아요. 더러운 발. 그런데 그 발을 기름을 붓고 자기의 머리털로 닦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마리아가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몸에다 붓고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을까? 성경을 삐딱하게 읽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도 하지요. 아, 저 마리아가 예수님을 한 남성으로 생각하고 어, 자신의 사랑을 표현했다. 만약에 정말 마리아가 이런 예수님에 대한 어떤 사랑의 연애 감정을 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했다면 예수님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던 이 종교 지도자들이 이걸 눈치 못 챘겠습니까? 그리고 이걸 눈치챘다면 그냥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제자들도 마찬가지죠. 한 여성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연정을 품고 이런 식으로 사랑을 표현한다 그러면 아마 다른 식으로 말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도 그렇게 하질 않았습니다. 그러면 왜 마리아가 이렇게 했을까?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았다라고 하는 표현이 복음서에 두 번 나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누구에게 배울 때 발 앞에 앉았다라고 하는 표현을 썼어요. 일종의 숙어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부모에게 뭘 배우려고 할 때 부모의 발 앞에 앉았다. 학생이 선생에게 배우려고 할 때 선생의 발 앞에 앉았다. 이런 표현을 이제 썼습니다. 그러니까 예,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았다는 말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려고 했었다는 거죠. 마리아는 그동안에 얼마나 자주 그랬는지는 알 수 없으나 예수님의 발 앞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이 누군지를 잘 알았고 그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그 예수님을 구주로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진 전 재산인 두 렙돈을 하나님께 바쳤던 가난한 과부처럼 마리아는 자신에게 있는 굉장한 값어치의 향유를 예수님 앞에 아낌없이 부었습니다. 모든 여성들이 귀하게 여기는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습니다. 귀한 향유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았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는 것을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잖아요. 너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특별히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그랬는데 마리아는 자신에게 있는 귀한 것을 가지고 예수님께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께 대한 사랑을 표현을 했습니다. 이런 마리아에게 화를 내면서 책망한 사람들이 등장하죠. 사 절과 오 절을 보십시오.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면서 말했지 않습니까? 이 향유를 팔면 적어도 삼백 데나리온 이상은 받을 수 있을 텐데 이걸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구제하면 훨씬 나을 텐데 하고 책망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책망했다는 말은 그냥 뭐 점잖게 책망하는 게 아닙니다. 원래 이 말의 뜻은 소리를 지르면서 그렇게 책망을 했다는 뜻입니다. 굉장히 강한 책망입니다. 이렇게 한 사람들을 오늘 우리 본문에는 어떤 사람들이라고 되어 있지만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 보면 제자들입니다. 그리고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요한복음을 보면 마리아에게 화를 내고 책망하는데 앞장섰던 사람이 바로 다름 아닌 가룟 유다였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는 가룟 유다의 본심에 대해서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십이 장 육 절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말하는 것은 굉장히 귀하죠. 오늘날 또 누가 가난한 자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해야 된다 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로서는 참 뭐 더 이상 다른 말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 가룟 유다의 속셈은 다른 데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생각해 보면 누구보다도 가난한 자들을 생각하시는 분이 예수님 아닙니까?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그 값비싼 향유를 부으려고 할 때 말려 되실 분이 예수님 아니시겠어요? 구약 성경에 반복해서 가난한 자에 대해서 돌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예수님 당신도 계속해서 말씀하셨고, 특별히 가난한 자들에 대해서 대하는 태도가 예수님 당신에 대해서 대하는 태도라고까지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영생을 얻기를 원하는 한 관원에게는 당신 재산 전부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까지 말씀하신 분 아닙니까? 이런 분이라면 마리아가 향유를 부으려고 그래도 아, 됐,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니면 뭐 조금만 바르고 이렇게 하고 제지하셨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전혀 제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마리아를 책망하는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좀 책망하셨다라고도 말씀할 수, 어, 말할 수 있습니다. 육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좋은 일을 했다는 겁니다. 평소 예수님하고 좀 다른 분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칠 절입니다.
이어서 하신 말씀인데요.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니라. 이 말씀은 구제가 필요 없다는 그런 뜻으로 말씀하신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너희와 내가 항상 함께 있지 않다 말씀하셨습니다. 곧 죽으실 것을 암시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구제가 필요 없다라고 예수님은 평소 생각하지도 않으셨을 뿐만 아니라 이 즈음에서도 말씀하지 않으셨는데 여기서 강조하신 것은 때입니다. 지금이 어느 때인가? 제자들은 지금이 어느 때인지를 알지 못했지만 마리아는 어느 때인지를 알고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곧 돌아가신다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발 앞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요한복음 십이 장의 말씀을 생각하면 특별히 바로 며칠 있지 아니하면 십자가에 달리실 텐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는 말해도 제자들이 못 알아듣고, 그런데 마리아에게 말씀하셨을 수 있고 마리아는 그것을 알아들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때는 예수님의 죽음을 앞둔 때다 생각하고 자기에게 있는 귀한 향유를 예수님에게 몽땅 다 부어드린 겁니다. 마리아가 이렇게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어드리면서 어떤 마음으로 어떤 이유로 부어드리는지에 대해서 스스로는 표현하지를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마리아의 행위에 대해서 육 절에 내게 좋은 일을 행했다라고 칭찬하셨을 뿐만 아니라 팔 절에서는 마리아의 행위에 대해서 해석을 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해석해 주셨습니까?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팔 절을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향유를 예수님의 몸에 부은 행위 자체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 왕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에 보면 유대인의 왕들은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누가 주로 기름을 부었습니까? 대제사장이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이때까지 이 세상에 왕으로 오신 예수님에게 어느 누구도 기름을 붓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평범한 여인이었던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것도 나병 환자였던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의 몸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마리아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으심으로써 기름 부음 받은 자, 즉 메시아 되신다는 것을 사실은 드러내셨습니다. 예수님 왜 마리아가 기름 붓는 것을 가만히 계셨을까?
마리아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 자신의 메시아됨을 드러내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행위는 겉으로 보면 사랑의 표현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 예수님의 왕 되심을 드러내는 표적적 행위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곧 달리실 것입니다. 그곳에서 극심한 고통을 당하시면서 돌아가실 것입니다. 특별히 이 점에 대해서 요한복음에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이 예수님이 영광을 얻으시는 것이다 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세상의 왕들은 살아있을 때 왕으로 즉위하잖아요. 죽은 사람을 어떻게 왕으로 세웁니까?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왕으로 등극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인들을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을 대리하셔서 그들의 왕으로 통치를 하시는 분이라는 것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드러나신 겁니다. 표적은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키는데 사람들이 달은 보지 않고 손가락만 보는 것처럼 표적이 가리키는 바는 보지 않고 표적 그 자체만, 표적이 가리키는 바는 보지 않고 어떤 행위나 행동, 그 기적 자체만 사람들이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가룟 유다를 비롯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여인의 행위를 보고 또 이 여인의 행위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제대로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에게 화를 내면서 책망을 한 것입니다. 인도에서 사역하던 미국 어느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갠지스 강가를 걷고 있는데 한 여인이 강둑으로 두 아이를 데리고 걸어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인도에서 사역해 본 경험으로는 저 여인이 아마도 자기가 섬기는 신에게 제사하려고 자기 아이 한 명이든 아니면 두 명 다든 바치려고 저렇게 강가로 걸어가고 있구나 생각했습니다. 선교사가 뛰어가서 그 여인을 붙들고 말했습니다. 꼭 아이를 당신이 믿는 신에게 제물로 바쳐야 됩니까? 이거 바보 같은 짓입니다. 소용없습니다. 하지 마세요. 근데 이 인도 여인이 완강했습니다. 선교사가 그 여인을 도무지 더 이상 뭐 어떻게 할 수 없어서 포기하고 돌아섰습니다.
한참 뒤에 그 여인이 어떻게 했는지 궁금해서 다시 강가로 갔습니다. 그 여인이 강둑에서 올라오는데 갈 때는 두 아이를 데리고 갔는데 한 아이만 데리고 오는 거예요. 가까이 가서 보니까 장애를 가진 아이였습니다. 처음에 두 아이를 봤을 때 한 아이는 건강한 아이였고 한 아이는 장애를 가진 아이였는데 건강한 아이는 안 보이고 장애를 가진 아이만 보였습니다. 그래서 선교사가 그 여인에게 말했습니다. 꼭 신에게 바쳐야 한다면 장애를 가진 아이를 바칠 것이지 왜 건강한 아이를 바쳤습니까? 뭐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선교사의 말이니까요. 뭐 우리 부모에게는 장애를 가진 아이든 장애가 없는 아이든 뭐 다 똑같이 귀하지 않습니까? 하여튼 선교사가 뭐 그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그랬더니 <laughs> 그 인도 여인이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죠. 선생님, 미국에서는 어떤 신을 섬기는지 모르지만 인도에서는 우리가 섬기는 신이 우리에게 있는 최고의 것을 바치기를 기대한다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이를 바칠 때 성한 아이를 바쳐야지 덜 성한 아이를 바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아낌없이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근데 가룟 유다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도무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제자들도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이것을 알았습니다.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깨달은 사람과 깨닫지 못한 사람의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에 감격하는 사람의 말과 행동, 삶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말과 행동과 삶은 다릅니다. 마리아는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감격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표현을 사실은 한 거죠. 이런 마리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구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전파되는 복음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으나 다시 부활하셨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마리아가 예수님 머리에 향유를 부은 행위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 나라 왕 왕이신 메시아, 왕이시요 메시아임을 보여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인과 이 여인이 행한 일도 함께 말하고 기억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마리아의 예수님께 기름 부은 이 행위와 예수, 마리아에 대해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기록이 되어 있고요. 오늘 아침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마리아의 행위와 마리아를 생각합니다. 부활을 믿는 것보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것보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답게 사는 것이 더 힘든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의 재림을 믿는 것보다 예수님의 재림을 믿는 사람답게 사는 게 더 힘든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을 입술로 왕이라고 고백하는 것보다 예수님을 왕으로 믿는 자답게 사는 것이 더 힘든 이유가 뭘까요? 마리아처럼 예수님께 최선을 다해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이고요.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결정하거나 선택할 때 예수님이 왕이 아니라 내가 왕 노릇하기 때문이죠. 입술로는 예수님을 왕이라고 하지만은 실제로 내가 내 삶의 왕이 되어서 내가 좋아하는 대로 결정하고 내게 유익한 대로 선택하고 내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그러질 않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마리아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부족하지만 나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내어주시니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면서 나도 최선을 다해서 사랑을 표현하고 더 나아가서 나의 결정과 선택과 일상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참으로 왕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내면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